<laughs> 평생 못할 것 같아. 와! 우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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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, 이쁘다. 야, 이거 아우렐리온 솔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비행기가 날아다니네? 제트기가? 스타워즈 제트기 같은 게 날아다니네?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되게 눈에 간다. 눈에 너무 띈다. 나만 물겠는데 이거? 큰일 났는데? 내가 너무 눈에 띄어. 이거 부시 있으면 밖에 보이나 안 보이나? 말자한테 물어보자. 제 패시브 보임? <laughs> 아, 개 됐다. 패시브 읽어보세요. 패시브 보여요? 뭐야? 패시브가 우주의 중심이에요. 설명 따위 없어요.
The fuck?
럭스 내 인연! 자! 안 올랐고요. 예, 부시 있으면 보이는구나. <laughs> 뭐 드세, 뭐 드세요? 족발 아니면 no no 인정 못함. <laughs> 이 사람 정지시켜야 됨 진짜로. 아니 제가 왜요? 내가 욕을 하긴 했어 뭘 했어. 베인 씨 싼게 먹어서 차라리 이 새끼 정지시켜요. 빵! 아 뭐하냐 도대체. 와, 딜도 다 해놨는데 진짜 뭐, 뭐 하세요? 야, 딜도 다 해놨, 다 쳐맞았어 이 새끼 지금 뭐 한 거야? 빵! 빵! 그렇지. 다 맞아주네. 큰일났네. 씨에스 세 개 먹었고 지금까지. 지렸고. 캐틀이랑 똑같고 근데 캐틀도 못 먹었고. <laughs> 퍼블 나왔고. 야, 레전드고. 야, 우리가 이 레벨인데? 싸우자. 그렇지. 지렸잖아. 아, 저거 아깝다. 안 아깝고! 좋아! 일, 영, 일. 족발, 전자레인지, 각. <laughs> 못 먹겠네요. <laughs> 좋아요. 족발은 못 먹어도 입꼬리 올라가죠? 아, 근데 더블유 잠가 켰을 때 그 폭딜이 세다. 엄청 빨리 돌아간다. 탑블레이드인데 엄청 빨리 돌아가요. 더블유 딱 켰을 때. Q 선마해줘 당연히. 일단 라인전은 E가 의미 없으니까 Q를 선마하고요. 럭스가 여기 있을 거예요. 지금 대기 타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걸어가면 럭스 속박 맞겠죠? 오, warding 지렸고요.
어우, 연어.
야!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방금 뭔 일이야? 방금 뭔 일이야? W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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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뭔 일인가? 이거 무슨 일인가? 요거 무엇인가? 잠깐만, 이거 무슨 일인가?
<laughs> W 선마였나? 잠깐만, 이거 다음 레벨에 W 올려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이거 무슨 일인가? W가? 코레님 이거 된장 같아요. 듀오요? 아 근데 코레님 이거 지금 사실 첫 판이라서 지금 제가 불안한 게 이번에 마지막 듀오가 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지금 바로 해버리면 내 인생이 앞으로 마지막 코레트와 듀오일 것 같아서 제가 먹어보고 똥인지 된장인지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잘못하면 님 똥찌개 먹어요. 제가 이거 맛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시 신청하겠습니다. 듀오 하자고. 이건 똥인 줄 알았는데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거 약간 된장 냄새 좀 사, 나요. 속박이 개좋네 일단. 속박이 스턴이 개좋네. 야, 미드 로명 가줄게. 빵! 나이스. 점멸 뺨. W와 이게 좀 거리를 벌린 다음 써야 되는데 바로 써버렸다 내가. 점멸 뺐으면 뭐 이 정도면 엄청난 이득이죠. 신발 요거 좋겠다. 요거 이속 신발. 근데 지금 당장 딜이 좀 더 셌으면 좋겠으니까 요거 먼저 삽시다.
맛있네요.
라일라이요? 아 W 때문에. 근데 선 라일라이가 많아 너무 모자라지 않을까? <laughs> 지금 기다리고 있네. 아 W냐 Q냐가 이게 좀 고민이거든요? Q 찍을게요. Q가 쿨이 줄이니까. 왜 이렇게 느려나? 오케이, 힐 빠짐. 바로 빠졌네? 이거 빙결 강화도 괜찮았겠다. 평타로 슬로우 먹이면서 계속 따라가도 되니까. 까비. 오 멋져 멋져. 어 로밍 각인데요 또? 한 번 더? 잡았다 정도인데. 오 나이스. 좋아요. 원딜 잘 큰다. 내가 들어갈게 일로. 그렇지. 어, 방금 내가 민 것 같아서 마치 내가 궁으로 민 것 같았어요. 나이스! 어 이거 들어간다고? 그렇지! 방금 순간 내 궁에 밀린 거라 생각했네. 어 저긴 밀리는 각이 아닌데 했는데 얘가 성공 날린 거였어 순간. bottom 개응했고요. 궁 밀리긴 하는데, 그러니까 칸이 두 개잖아요. 앞에, 앞에 칸 뒤에 칸이 있는데 앞에 칸만 밀려요. 그래도 조금만 밀려요. 많이 안 밀리고. 이제 W 찍을까? W 한번 찍어보자. 찍었다 이걸로 라인 복귀할게요. 빠르게.
아, 너 때문에 우리 팀 아우솔 서폿 나와서 졌잖아. 으.
어, 니가 더 잘하면 돼. 아. 와, 요걸 쏘네. 나이스 점멸 뺨. 잠깐만, 이거 좀 위험한데? 이거 궁으로 밀어주는 것도 돼요. 생, 생존시켜줄 수도 있어. 위험하면은. 이쯤?
초반에 미친부 원인이 해주고 이상의 기능 대기점 것.
밀어버려. 패시브. 패시브. 뻥이요! 그렇지! 더블 킬! <laughs> 오! 족발은 꿈도 못 꾸겠는데? 좋아, 딜이 나와요. 시식이도 있고. 쿨도 짧아. 일단 Q쿨이 되게 짧아. 육 초밖에 안 돼. 스턴인데, 스턴이 있는 기술인데. 좋아, 좋아. 불, 불격 좀 먹을게요. 왜요? 안 되죠. 나 지금 잘, 잘하고 있잖아. 이 판 지면 개인 탓. 거의 다 깼는데.
빵! 좋아.
똘킹식 좋은 템 선별법.
궁 삼 초 남았다. 까비. 제가 가볼까요? 한번 이제 슬슬 돈이 너무 많아요. 라일라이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딜은 이게 더 셀 거예요, 루덴이. 다음 템 라일라이 갈게요. 지금 킬 내가 다 만들어내서 사실 이거 스턴으로. 스턴이 너무 좋다. <laughs> 스턴이 너무 좋다. 어, 딴 거 같죠? 아, 딜 약간 모자란데.
흔히 말하는 좋은 회사의 경우 상대가 대응을 못합니다.
나이스. 까비.
좋은 대응을 잘함.
럭포터 같은 거 왜 하냐. 아우솔이 있는데, 어? 그 스턴 같은 하나도 없는 그런 애를 왜 하니? 용의 콧물 정도 쏴줘야지. bottom 라인이 너무 빨리 터져 그런가? 지금 이게 안 쌓였네, 오백 원이. 좋아요. 얘 너무 혼자 있는 거 아니야? 히히. 아, 뭐야, 다 잘못 날렸다. 좋됐다. 이럴 때 더블유 껐다가 Q 껐다가 꺼. 그럼 빨리 간다, 이속이. 원기호 빵야! 이 조냐만 있으면 다이브 하고 싶다, 그냥. 한번 가줘? 슈퍼플레이 한번 보여줘, 내가? 어, 뭐야, 이거. 용의 콧물! <laughs> 스턴! 아, 까비! 캐틀 궁 먹고 죽겠다, 이제. 와, 다르마 nice super play! <laughs> Nice! 베인 어떻게 됐어? 뭐 오지 말라, 이 말이야! 자, Q쿨 또 돌아요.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, 우리 피가 너무 없는데? 용도 없으니까 집에 갑시다. 야, 이건 언제 완성되냐, 근데 이거? 곧 완성된다. 어? 잠깐만. 가라, 원기호 빵! 여기로! 원기호! <laughs> 야, 쿨 타임 사 초짜리 기술로 점멸 뺐다. 개쩔었고요. 이거 먹을래? 근데 제가 궁사여가지고 궁극의 사냥꾼 찍어가지고 궁쿨이 짧아요. 잭스만 남았다. 잭스. 다 잡고. 아무도 안 먹어? 까비, 내가 먹을걸. 어, 내 궁극의 사냥꾼 스택이다. 오케이, 궁극의 사냥꾼 이제 궁쿨 사십오 초, 사십구 초. 나이스. 나도 어시 하나만. 까비. 사실상 마무리인데 이거, 그지? 야, 게임 개 터졌네. 아우렐리온 솔 재밌는데요? Q쿨이 너무 짧아요. 궁쿨도 이제 사십 초로 줄었고요. 나도 용의 콧물! 네, 빼자 이제. 딱 좋다, 딱 좋아. 어, 말자 너무 앞에. 아, 저거 저거 나까지 위험한데 저러면? 너무 깊이 들어왔어. 과몰입했죠? 여기 한번 또? 자, 에! 오, 쉣! 용의 콧물! 쟤도 피 얼마 없다.
스턴! 잭스 스턴 먹였어! 나이스! 한 번 더 스턴! 달려! 도망갔다. 야! 빵! <laughs> 라일라이 집 가면 나오겠다. 와, 아우렐리온 솔은 이거 라일라이만 나오면 이때부터 좀 다른 캐릭이 돼버리는데, W 때문에. 아우렐리온 솔, 영데스, 그놈. 아리 저기 있네. 아리 방금 궁 쓴 것 같은데? 아, 서렌 나왔다. 야! 아, 베인 맞쪽 하겠네, 맞쪽. 맞쪽 하세요, 베인님. 워윅이 딜량 일 등이네요. 내가 그 다음 이 등이야. 베인이 꼴찌야? 베인이 꼴찌 먹었네, 딜량을. 세상에, 베인도 잘했는데? 칠영십 먹었네요. 좋아. 야, 이거 먹었다, 하나 먹었다. 그래도 <laughs> 칭찬 하나 먹었다. 어, 솔 재밌다. 근데 스턴이 너무 좋은데? 스턴 맞으니까 애들이 당황해. 저기 스턴이 각이 잘 안 보이거든요. 이게 아우렐리온 솔을 살면서 마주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우렐리온 솔이 갑자기 저거 Q 날리면 좀 당황해. 어, 저거 어떻게 피하지 하는데 점점 커지잖아. 왼쪽으로 걸어야 되나? 오, 오른쪽으로 걸어야 되나? 어떻게 해야지? 무빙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다 보면 이미 스턴 먹은 거야.